해독한의사 석현 원장입니다. 제대로 조제하면 단 한 알의 고귀한 가치를 지닌 바로 공진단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한의학계의 명의 허준 선생님은 동의보감 의서에 공진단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세상 보약을 다 처방해도 효과를 보지 못하면 최후로 공진단을 써야 한다. 이분의 말씀처럼 보약 중에도 으뜸가는 명약으로 알려져 있는 이 공진단의 효능이 정말 그러한지 해독남과 함께 알아보실게요. Here we go! 보통 공진단과 경옥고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경옥고와 공진단은 조제할 때 이렇게 모양과 크기는 거의 비슷하지만 보약의 외형만 가지고 구분할 때는 이렇게 금박이 쌓여 있는 것이 공진단, 없는 게 경옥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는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복용하시라고 이렇게 쭉 짜서 드실 수 있는 스틱 제형을 처방해 드렸더니 드시는 분들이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공진단과 경옥고의 가장 큰 차이점은 약재의 전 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공진단의 경우는 녹용, 당귀, 산수유, 그리고 공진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사향으로 조제되는 보약이므로 이는 경옥고에 조제되는 약재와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직장인들의 업무 스트레스, 갱년기 스트레스 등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예민하거나 집중력이 저하된 분들에게 매우 효과적입니다. 즉 녹용이 들어간 보약 중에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옥고는 생지황, 홍삼, 복령과 꿀을 120시간 이상의 인고로 달이는 홍삼이 들어간 보약 중에 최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 세계를 덮친 코로나로 인해 후유 증상이나 몸살, 장기침, 피로감에 월등히 도움이 되고요. 육체 노동이 많아서 입맛이 없거나 몸이 축 처진 경우에도 사용하면 피로를 낮추고 항노화 작용을 하는 정말 훌륭한 보약이죠.
홈쇼핑에서도 비슷한 거 많이 팔던데 차이점이 있나요?
시중에 판매되는 건기식의 단들은 한의사의 처방에 따른 의약품이 아닌 식품용 한약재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광고를 자세히 보시면 침향단, 황진단, 홍삼고, 진액고 등의 name들을 사용하지만 의약품인 한의사의 처방으로 의료용 한약재로 조제되는 공진단, 경옥고는 홈쇼핑 방송이나 인터넷 광고에서는 절대 찾아보실 수 없습니다. 비슷한 이름을 가진 건강기능식품은 식품 재료를 가지고 대량으로 속성 제조된 제품이기 때문에 한의사의 전문 의약품과는 완전히 카테고리 자체가 다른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옥고를 한번 보면 은은한 불에 일주일 이상 불이 꺼지지 않게 120시간 홍삼과 꿀, 지황, 복령을 달여 만든 말 그대로 한의사의 정성이 있어야 조제가 가능한 보약입니다. 이 오랜 시간과 정성이 필요한 보약은 제약회사나 홈쇼핑에서 제조하는 건강기능식품과는 드신 분의 효과에서 그 차이를 보이게 되죠. 여러분이 드시는 공진단이나 경옥고라는 네임드는 반드시 한의사의 조제로 처방되는 의약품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앞서 말씀드린 공진단, 경옥고의 경우 특이적인 증상에 따라 처방이 나뉘는데요. 우선 경옥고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코로나 이후 후유증으로 인한 지속적인 피로감, 육체 노동으로 인한 체력 저하, 피부가 건조하거나 입맛이 없고 기운이 없는 증상을 호소할 때 주요 처방으로 쓰여지고요. 공진단의 경우는 만성적으로 피로한데 음주자리가 잦을 경우, 완전 방전될 정도로 기운이 없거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아침에 피곤으로 눈이 안 떠질 때, 급격히 정력이 떨어진 경우, 아니면 수술 이후에 회복이 필요할 때도 처방해 드립니다. 전통과 역사가 있는 훌륭한 보약도 체질에 따라 맞지 않는 경우도 있겠죠. 우선 소화가 잘 안되고 잘 붓는 사람의 경우 저녁에만 공진단을 드실 수 있도록 권장이 드립니다. 또한 두통과 불면, 두근거림과 코피, 가슴 등이 답답하면 복용을 중단하시고 해독 한의사와 상담을 하시는 것이 옳겠습니다. 혈압 조절이 잘 안되는 분이나 와파린을 복용하시는 분들의 경우에 역시 복용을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공진단, 경옥고 등의 보약을 복용 후 호전 반응과 부작용을 한번 알아볼까요? 정상적인 호전 반응을 살펴보면 머리가 맑아진다, 눈이 시원하고 맑아진다, 몸이 가벼워진다, 아침에 일어나기 편해진다, 가슴에 뭔가 퍼지는 듯한 느낌이 든다 와 같은 반응들이 있고요. 보약을 먹고 나서 두통이나 불면 증상, 두근거림과 코피, 소화기 장애라든지 부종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처방받은 한의사와 상담해 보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황제의 보약이라고 불리는 공진단, 어떻게 먹어야 좋을까요? 공진단을 드실 때는 꿀꺽 삼키지 마시고 천천히 깨물어서 입안에 곤죽처럼 만드신 다음에 드셔야 좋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음미하시면서 드셔야 한다는 말인데요. 이유인 즉 사향의 향이 입과 코로 흡수되어야 진짜 효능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진단의 핵심은 사향이고 이 사향의 핵심은 사향 특유의 향기인데요. 향기는 위장관이 아닌 후각세포에서 흡수가 됩니다. 따라서 그 향기를 충분히 음미하셔야 효능을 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고귀한 한 알의 가치, 과연 언제 먹어야 좋을까요? 우리 보통 보약도 몸이 별로 안 힘든 사람이 먹으면 그 효능을 잘 못 느끼듯 공진단도 매일 드시는 것보다 가장 피곤할 때 혹은 음주 약속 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체했을 때 소화제를 드시는 것처럼 이게 약이 워낙 고가이다 보니 시판을 기준으로 저는 이렇게 복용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5알 정도는 매일 드셔서 기본적으로 면역력을 좀 채워 놓으신 다음에 나머지 5알은 몸이 천근만근일 때나 혹은 술을 많이 드신 날, 눈이 너무 무거울 때와 같이 피로감이 많이 몰려오는 날 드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것이 만약 20환이 기준이다 하면 15일간은 매일 복용, 그 이후는 역시 몸이 천근만근일 때 드시면 됩니다. 30환 기준이다. 물론 30환을 처방이 드렸다면 그만큼 몸을 회복을 시켜야 될 상황인 거겠죠. 이런 경우에는 30일간 매일 복용하시는 것을 더 권장드립니다. 가끔 저녁 복용을 하신 후에 잠이 안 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이것은 성분에 들어있는 사향이 기운과 정신을 번쩍 뜨게 해서 잠이 안 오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아침에만 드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공진단은 이렇게 보관합니다. 보관 시에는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이 바로 향인데요. 향이 날아가지 않도록 처방받은 밀봉 상태로 개봉 없이 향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닐 등으로 잘 밀봉하여 재차 감싸고 냉장 보관하시다가 하나씩 하나씩 꺼내 드시면 좋습니다. 냉동 보관도 괜찮지만 3개월이 지나면 식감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보통 냉장 보관하셔서 3개월 정도 안에 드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해동남의 한의원을 찾아주시는 많은 분들이 공진단과 경옥고에 관한 궁금증을 해결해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더 재미나고 정확한 한방정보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해동남이었습니다. 공진단을 복용하실 때는 입안에 넣고 씹어 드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입안에서 녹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